새로운 시작.
진아람 일어나. 강진이 형, 일어나, 어서.
아, 무슨 일이야. 아침부터.
이른 새벽, 한신이 방문을 열고 들어가 멤버들을 깨우기 시작했다. 영문도 모르고 한신의 방문에 놀란 멤버들이 눈을 비비며 거실로 나왔다. 나갈 채비를 한 듯한 한신이 멤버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시간 없어. 나가야 하니까 다들 준비해.
아, 이 새벽에 갑자기 깨워서 무슨 말이야. 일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 뭐, 왜 그렇게 보는데?
설마 오늘 스케줄 있어요?
그래, 오늘 우리 음악 방송 있어.
어? 갑자기 뭐야?
장난치는 거 아니지?
아, 난 또 놀랐잖아. <laughs> 분위기 잡고 이런 말하니까. <clears throat>
음악 차트 순위에 우리 음악 들어갔어.
와.
오늘 무대도 갑자기 결정된 일이라 나도 이제 전달받았어.
표정 보니까 농담은 아닌 것 같은데.
응? 준비 안 해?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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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확인해봐야겠어. 진짜 순위권에 들었다고?
강진이 호들갑을 떨며 휴대폰을 들여다보다가 휴대폰을 마구 흔들며 한웃성 쳤다.
헐, 정말이네. 대박! 저도 봐요, 형.
아, 깜짝 귀 떨어지겠다. 아, 샵 갈 준비하라잖아.
호들갑 떨지 말라고 해도.
보기 좋은데 뭐.
형도 좋은가 봐.
응?
형 그렇게 웃는 거 처음 보는데?
아, 귀여워.
귀도 빨개.
샵 가자.
순탄하지 못한 신인 그룹 제로의 본격적인 데뷔 활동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 와우. 아무튼 그렇게 됐고요. 자, 19.
질긴 악연. 화려한 조명과 함께 몇몇 관객들이 제로의 무대를 보며 환호했고 제로의 생방송 무대를 함께 즐기는 듯 했다. 그래서일까? 무대를 성공적으로 끝낸 제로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상기되어 있었다. 요즘 아주 좋아. 잘하고 있어.
감사합니다.
이제와 이야기지만 플레이 그 녀석들 성질머리야. 우리는 다 아니까 내심 안타깝다 했거든.
네.
저번 일도 그래. 걔들이 욕한 건 딱 잘라서 퍼진 것도 수정했는데 그 일로 욕을 먹고 있으니 쌤통이지. <laughs> 내가 속이 어찌나 시원하던지. <clears throat> 그래. 그럼 다음 방송 때 보자고. 응?
네, 감사합니다.
제로 뒤로 다가오는 플레이 멤버들을 발견한 PD가 서둘러 이야기를 끝내려는 듯이 돌아섰다. 이야기를 끝내려는 듯이 돌아섰다. 응. 이야, 진아람 어딨어? 우리 지금 걔가 입 턴 것 때문에 아주 곤란하게 됐으니까 당장 데려와. 야, 듣고 있어? 지금 우리가 쟤 때문에 무슨 욕을 먹고 있는데.
안녕? 나 찾아? 이야기라면 나도 들었는데 벌써 방송국에 소문 쫙 퍼졌어. 오늘 또 실수했다며?
실수였다고 누가 그래? 어? 의도한 거 계산된 거야. 어떻게 진아람 너는 곱게 나가 떨어지는 법이 없어. 그때나 지금이나 아주 잡초 같아. 찰칵. 녹음이 완료되었습니다. 뭐야? 방금 녹음한 거야?
선배님 조언을 새겨 들으려고 준비했는데 문제 있습니까? 아니면 방금 한 말들이 조언이 아니라 비난이고 조롱이라 마음에 걸리는 건가?
누가 조롱했다 그래. 너 그거 당장 내놔.
싫습니다.
안 내놔?
제 물건인데 갈취하시면 저기 CCTV에 또 찍히실 텐데요.
금방이라도 달려듯이 씩씩거리던 플레이 멤버들이 한신이 가리킨 방향에 달린 CCTV를 발견했다. 그리고는 주위 눈치를 보며 주변을 두리번거렸다. 작게 욕을 내뱉은 플레이가 말했다. 이것들이 감히 하늘 같은 선배를 협박해?
선배님들이 하신 말씀 두고두고 새겨 듣겠다는 게 협박이 되는 거라면 하죠. 협박.
허.
귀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선배 나으리.
탈칵. 어떻게 진하람 너는 곱게 나갈 필요 나가 떨어지는 법이 없어. 그때나 지금은 아주 잡초 같아. 너 그거 당장 내놔. 너 그거 당장 내놔.
더 할까? 조언이라면 충분히 들은 것 같은데. 지금도 하람이 협박한 영상 돌아다니는데 거기서 이미지 더 실추하면 괜찮겠어요?
한신의 차가운 한마디에 플리 멤버들이 당황해 주춤거리자 한신이 일순간 표정을 지우고는 하람을 바라보며 말했다.
자, 우리 차례야. 가자.
응, 가자 형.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들이 한방 먹었다는 생각에 플레이 멤버들의 울분 섞인 고함이 대기실 복도 가득 울렸다. 제법 많은 선후배가 모인 인파 틈에서 한신은 뒤를 살짝 돌아보고는 녹음기를 높게 들고 흔들었다. 저것들이 하는 커다란 외침이 들려왔지만 한신이 하람을 보호하듯 감싸며 유유히 걸음을 옮겼다.
아, 그런 건 또 언제 준비한 거야?
하람이 나지막하게 말하자 자신이 하람의 허리를 한번 툭 치고는 말했다.
넌 신경 쓰지 마.
한신의 한마디에 하람은 어쩐지 안심이 되었다. 그리고 몸에 힘이 풀려 픽 웃고 말았다.
고마워서 그렇지.
신경 쓰지 말라니까. 말 안 듣지.
하람은 좀 떨어진 거리는 한신의 만류에도 응? 아, 좀 떨어지라는 한신의 만류에도 한신의 팔에 찰싹 껌딱지처럼 붙었다. 한신도 그런 하람이 싫진 않은지 두 사람은 다정히 팔짱을 끼고 다음 스케줄 촬영장으로 향했다. 사이 좋네. 형제처럼. 아, 또 다크다크한 이미지가 왜 이렇게 보시니 넌. 20화? 20화 보려면 저거, 오. 그럼 이거 좀 진행 한번?
프로듀서님,
얘를 한번 먹여볼까? 선물 먹이고.
저 주시는 거예요? 저 주시는 거예요?
네, 주는 거예요. 아, 맛있게 잘 먹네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한 번 더 먹여줄까?
맛있다. 맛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쭉쭉 하고 얘도 해주고, 이것도 돌려볼까요? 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직 천이 많이 안 됐네요.
오늘 일기예보는 확인했어요?
이거 이제 다시 보기 편이고,
불렀어요,
연습실? 아, 이것도 하고, 얘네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좋은 스승님을 만났네요.
이대로 이거 올려주고,
하루가 다르게 실력이 느는 기분이야.
세심한 부분까지 감사합니다.
많이 힘드셨죠? 감사합니다, 프로듀서님.
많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로듀서님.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이것도 있다.
늘어지시면 안 됩니다. 대단한 성과입니다.
일단 다른 거 다 해보고 그 다음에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한 성과입니다. 잘하셨습니다. 대단한 성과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와, 이런 것도 있어서 방송국도 있네. 아, 얘네들 올려졌다. 이건 좀 이따가 한번 보고.
오늘 일기예보는 확인했어요?
이제 됐습니다, 여러분. 이제 가보도록 하죠. 감사한 일들. 제로는 <clears throat> 신인 그룹이다. 그래도 제로의 생방송이 있는 날이면 어김없이 소수정예의 팬들이 응원을 왔다. 하람아 힘내! 강신아 나왔어! 티엔! 뭐하니? 소수의 팬들은 늘 멤버들 기죽지 말라고 목청껏 응원했다. 그리고 그 응원 소리는 언제나 제로에게 큰 힘을 주고 있었다. 멤버들의 파트에 맞춰 들려오는 팬들의 응원 소리에 멤버들이 살며시 객석을 바라봤다.
그곳엔 제로 멤버들을 향해 예쁘게 솔로권을 흔들며 응원하는 팬들이 있었다. 노래를 부르는 내내 눈에서 꿀이 떨어질 듯 팬들을 바라보는 제로의 표정이 카메라 앵글을 넘어 스크린에 고스란히 담겼다. 그러자 현장에 모인 다른 가수들의 팬들마저 제로의 팬을 부럽게 바라보며 어느새 제로를 함께 응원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우리 팬들 봤어?
대기실에 들어온 제로 멤버들 모두가 감동에 십슬이 입을 떼지 못했다.
열심히 응원해주는데 울컥했어.
책임감이 생겼어. 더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
열심히 해야지.
그래, 우리가 보답하는 길은 더 좋은 무대로 보답하는 것뿐이야. 앞으로도 오늘을 기억하고 잊지 말자. 제로는 늘 제로의 마음가짐으로 팬들을 만나는 거야.
제로와 멤버들은 단체 사진과 고마운 마음을 적어 SNS에 올렸다. 그렇게 제로와 팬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와, 이렇게 해서 1-를 전부 마쳤고요. 이제 2- 본격 스토리가 또 진행은 되네요. 활동 스토리. 오, 이런 것도 생겼네요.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요. 2-부터는 녹화는 진행 안 할 거고요. 1-만 보고 끝내도록 할 거예요. 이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너무 재밌네요. 스토리가 팽팽하고 우리 아이돌 그룹들이 이제 우정도 쌓고 꿈을 해 날아가고 팬들과 이제 오해도 풀리고 막 이렇게 뭐 사건 해결되고 이제 본격 활동 시작하고 하네요. 너무 재밌네요. 너무, 너무 재밌습니다. 근데 이거 밴드부 리더 헌신, 뭐 안경 쓴 모습도 잘생겼네요, 여러분. 그쵸? 그럼 여러분 다음 게임 방송 때 뵙도록 해요. 안녕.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